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자취를 시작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이제 짐 정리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서 오늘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집은 일 점 오 룸 형태의 집입니다. 그리고 몇 평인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칠에서 팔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이쪽으로 오면 저희 집의 조그만한 현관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전신 거울이랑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 신발을 다 넣어놨고 옆쪽에는 우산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냄새나지 말라고 이런 방향제 같은 것도 붙여줬어요. 은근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신발이 많은데도 잘 넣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나가기 전에 뭔가 들고 가면 되는 것들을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여기 지갑, 그리고 뭐 마스크 이런 것들을 넣어놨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현관이었고, 자, 현관에서 앞쪽이 화장실, 왼쪽이 침실, 그리고 오른쪽이 거실 겸 주방입니다. 여기가 주방인데 먼저 주방에 이렇게 귀여운 발매트가 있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인 한톨 상점에서 나온 발매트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주방 발매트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주방에는 이렇게 인덕션으로 이구가 있어요. 인덕션 밑에는 이렇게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와보시면 이렇게 수저통이 있어요. 약간 집 전체적으로 화이트랑 우드를 중심으로 꾸몄기 때문에 수저통도 비슷하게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거는 주방장갑인데 제가 핑크 색깔 그 전형적인 고무장갑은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이 색깔로 찾아서 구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자주 쓰는 것들을 올려놨는데 어, 자주 쓰는 컵들, 그리고 칼, 밥그릇, 이런 투명한 요거트볼 같은 귀여운 그릇을 놔주었습니다. 이쪽에는 이 정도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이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도 자주 쓰는 그릇들을 놔뒀고 뒤에는 식빵 모양 도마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세미도 식빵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제가 자주 들고 가는 가방을 여기다 넣어놨어요. 유산균이랑 약을 맨날 맨날 챙겨 먹어야 되는데 어디를 급하게 나갈 때는 이렇게 유산균이랑 약을 꺼내서 가방에 넣고 그냥 이걸 그대로 들고 빨리 나가줍니다. 그래서 가방은 항상 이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오시면 양념통들이 하나씩 있는데 요거는 깨, 요거는 소금, 요거는 설탕, 이건 고춧가루예요. 자주 쓰는 것들을 이렇게 밖에 꺼내놨는데 어, 요리하는 데는 저쪽인데 양념통은 여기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고민 중입니다. 저 수저통 앞에 놓으면 너무 또 공간이 좁아질 것 같아서 이것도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 키친타올이 있고, 키친타올도 그냥 놓으면 좀 안 예쁠 것 같아서 바닥에 이런 것도 깔아주고 커버도 씌워줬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오븐이에요. 제가 또 베이킹 하는 걸 좋아해서 오븐을 본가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에요. 주방 맞은편으로 오면 여기가 뭘까요? 이거는 냉장고예요. 짜잔! 이렇게 냉장고가 있습니다. 저거는 엄마가 해주신 반찬도 있고 제가 만든 반찬도 저기에 넣어놨고요. 물, 그리고 김치찌개 먹으려고 잠깐 여기 안에 놔뒀고, 여기는 뭐 <laughs> 요런 그냥 야채나 뭐 고추장, 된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뭐가 많아요. 제가 막, 막 사가지고 이런 잼들, 약, 아몬드 브리즈, 이런 음료, 각종 소스들 이런 것도 놔뒀습니다. 이 냉장고를 닫고, 여기는 제가 엽서랑 제가 좋아하는 엽서들, 약간 냉장고랑 잘 어울리는 귀여운 엽서들이랑 친구랑 찍은 사진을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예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오면 이런 공간들이 있는데요. 진짜 수납 공간이 많죠. 근데 여기에 하나하나 다 쏙쏙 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전자레인지예요. 제가 여기 뒤에 쏙 숨겨놨는데 위에는 작은 커튼봉을 달고 이렇게 귀여운 투명한 이런 꽃 자수가 들어가 있는 커튼을 달아줬습니다. 여기 집에 초록색으로 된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색깔을 굉장히 안 좋아하기 때문에 가릴 수 있는 걸로는 다 가렸는데 그래도 조금 보이네요. 어쨌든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있고, 이 밑에는 귀여운 미니 밥통이랑 이렇게 미니 밥통이랑 옆에는 쌀통을 놔줬습니다. 바로바로 여기서 쌀을 꺼내서 밥을 하면 돼요. 이 귀여운 미니 밥통은 여기에 쌀을 가득 넣으면 한 사 인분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사 인분 하고 소분하고 얼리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디자인도 예쁘고 밥도 맛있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초록색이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귀여운 체크를. 그리고 이쪽에도 다 수납, 제 액세서리, 뭐 시계, 뭐 머리끈 이런 거 다 넣어놨고, 밑에는 수건을 접어서 넣어놨고, 그 밑에는 생활하면서 필요한 것들, 뭐 위생백, 세제 이런 거, 종이백 이런 거를 다 모아서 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식료품들을 넣었습니다. 꽉꽉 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열어주면 다 자리가 있어요. 제가 머리할 때 쓰는 것들, 화장품, 약, 이거는 뭐 화장솜, 면봉 이런 것들, 그리고 위에는 공부하는 책, 노트북, 가방, 맨 윗칸에는 요가 매트까지 쏙쏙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집에서 좀 좋았던 점이, 여기를 열면 짜잔! 이렇게 건조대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건조대가 있긴 한데 이걸 쓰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딱 쓰고 접어서 넣어놓으면 돼가지고 이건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이것도 약간 청소용품을 많이 놔줬어요. 이렇게 소개가 끝이고, 이쪽! 짜잔! 거실입니다. 제가 진짜 신경을 정말 많이 쓴 공간입니다. 이렇게 거실 맞은편에는 이렇게 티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책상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어, 무선 청소기인데 제가 옛날 자취방에서는 조그만한 청소기를 썼어요. 근데 허리가 너무 아프고 그래서 큰맘 먹고 좀 비싼 청소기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제가 정말 정말 고민해서 고른 이 반원 테이블과 의자입니다. 이 반원 테이블을 고를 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요즘 이런 테이블이 유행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저렴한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해줬습니다. 근데 저렴한데 또 이쪽 책상 폭이 또 작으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러면 많이 불편해가지고 이 폭이 좀 있는 걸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의자도 원 플러스 원으로 해가지고 저렴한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해줬어요. 의자를 한 개 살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두 개 있는 게 뭐 손님 놀러 왔을 때나 어 그럴 때 편할 것 같아서 두 개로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저 혼자 여기 앉아서 쓰고 있어요. 이쪽으로 오면 제가 뭐 쓰는, 계속 자주 쓰고 있는 아이패드 파우치 엄청 더러워졌네요. 진짜 잘 썼더니 이 시꺼먼 <laughs> 레몬이 됐어요. 파우치, 그리고 필통, 그리고 이 스타벅스 물통입니다.
제가 요즘 하루에 물 이 리터 먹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잔에다가 여섯 번을 먹으면 이 리터를 넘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테이블과 의자와 정말 잘 어울리는 이 마켓비 조명이 있습니다. 사이즈도 조그만하고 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우드랑 화이트의 조화가 예뻐서 어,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옆에는 거울인데요. 이런 프레임이 없는 거울이 요즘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그냥 거울만 놨는데 좀 밋밋하길래 이렇게 튤립 스티커를 붙여서 좀 데코를 해줬어요. 그리고 옆부분에는 꽃병이랑 이렇게 캔들을 데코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 쪽에도 조금 심심해서 제가 좋아하는 다이노탱 엽서랑 뭐 엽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붙여줬고 옆에 이런 것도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멜팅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어, 이거를 딱 걸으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어, 하나씩 걸어놓으면 방 분위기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커튼이 있어요. 저희 집은 이렇게 블라인드가 있는데 블라인드가 되게 못생긴 파란 색깔이에요. 그래서 자취생들한테 핫한 아이템인 안뚜러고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커튼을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위에 세 개 붙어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벽에 고정시키고 커튼 봉을 올리고 커튼을 거는 형식입니다. 자취생분들 커튼 걸고 싶은데 벽 못 뚫잖아요. 그럼 이거 활용하셔서 이렇게 커튼 걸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커튼을 항상 좀 너무 긴 건 구매하지 않아요. 커튼이 너무 길면 좀 거추장스럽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짧은 커튼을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정말 고심해서 고른 소파가 있는데요. 이 소파를 고르는데도 정말 힘들었어요. 자취방에 또 너무 큰 소파를 놓으면 집이 확 작아 보이기 때문에 적당한 사이즈의 소파를 고르면서도 또 소파가 너무 작으면 불편하잖아요. 딱 누워야 되는데. 그래서 고심하다가 딱 고른 소파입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일단 색깔이 어, 저희 집 분위기랑 되게 잘 맞고 이렇게 옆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소파가 전체적으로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밑에도 이것도 수납 공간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말 잘 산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다이노탱의 쿠션을 놔뒀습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쪽에는 옛날에 자취할 때부터 썼던 협탁이랑 러그를 깔아줬습니다. 근데 러그는 지금 관리하기 너무 불편해서 뺄까도 생각 중이에요. 항상 청소기로 청소해주고 있긴 한데 좀 불편해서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큰 아치형 거울을 넣어줬어요.
이것도 정말 고민을 하다 구매한 제품이에요. 제가 룩북이나 뭐 일상 영상을 찍을 때 좀 거울이 많이 필요한데 어떤 걸 구매하지 하다가 요즘 유행인 이런 아치형 거울을 구매를 해줬습니다. 근데 진짜 무겁고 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항상 조심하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저기 밑에 나무 막대기에 기대어서 사용하는 건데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쪽 문은 보일러실이라서 뭐 따로 뭐 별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티비 공간인데 이쪽도 이렇게 제가 싫어하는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큰 천으로 다 가려줬습니다. 다 가려주고 이 뒤에 있는 거는 뭐 티비를 이렇게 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티비를 뒤에 걸면 이 선들이 다 밑에 보일까봐 그냥 이렇게 내려놔줬습니다. 근데 이게 좀 보이는 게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일단은 그냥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제가 저만의 공간으로 또 나름 꾸몄어요. 여기 위에는 옛날에 구매했던 포스터를 붙였고 되게 풍경이 예쁘지 않나요? 이 액자에 담긴 사진이? 아, 진짜 뭔가 보기만 해도 힐링되고 그래가지고 티비 옆에 놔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티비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이런 걸 놔뒀고 뭐 인형, 엽서 이런 조명 뭔가 조금 조금 한 애들을 놔뒀습니다. 이렇게 저희 거실이랑 주방을 소개를 했는데요. 그러면 이쪽 제 침실 쪽으로 가보실까요? 화장실 앞에는 바로 빨래바구니를 놨고 여기 휴지통을 놨습니다. 근데 자취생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게, 제가 옛날에 자취했을 때는 그냥 조그만한 휴지통을 썼어요. 근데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딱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이십 리터 휴지통 해가지고 딱 이십 리터 맞는 걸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원터치로 될 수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원래는 이쪽 공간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저는 좀 공간 분리가 되는 걸 원해가지고 이것도 커튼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줬습니다. 커튼을. 근데 또 너무 답답한 커튼을 사용을 하면 집이 또 막혀 보일까봐 이렇게 투명한 커튼으로 달아줬어요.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짜잔! 제 침실입니다. 진짜 여기는 그냥 자는 공간? 그리고 맞은편은 이렇게 옷장이 있어서 옷장 딱 그걸로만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일단 여기 커튼은 아까와 동일하게 안뚜러고리로 이렇게 커튼을 달아줬습니다. 어, 훨씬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하얀색이라 뭐 좀 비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암막 커튼이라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안뚜러고리를 지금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막 떨어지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나름 이불이랑 매트리스 커버랑 베개랑 조명이랑 다 색 조합을 고민을 해서 하나씩 고른 제품들입니다. 제가 본가에서도 사용했던 이불이 바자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이불인데 바자르에서 구매한 이불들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도 이불을 다 바자르에서 구매를 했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초록 색깔 매트리스 커버도 바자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베개, 노란 베개랑 이 옆에 초록색 베개도 바자르 제품입니다. 뒤에 베개는 예쁜 색조합을 찾으려고 바자르 말고 다른 곳에서 구입한 제품들인데 네 가지 색감이 어, 잘 어울려서 아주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좀 간단하게 조명 하나랑 이거 조그만한 거 하나, 그리고 달력을 놔줬습니다. 이 조명이 되게 특이하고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는 침대 옆에 조그만하게 어, 이런 걸 올릴 수 있는 거를 놔줬는데 이것도 되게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에 이렇게 그림을 놔줬습니다. 되게 예쁘고 잠잘 때마다 이 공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위로 가보시면 또 아치형 포스터랑 엽서를 붙여주었는데요. 요즘 되게 아치 이런 모양이 되게 유행인가 봐요. 그래서 저도 많이 구매를 해줬습니다. 이런 거 구매를 해줄 땐 그냥 딱 보고 예쁜 그림, 꽂힌 그림 있으면 바로 구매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것도 멜팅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그냥 제 짐들이 있어요. 그냥 제 짐들, 여기도 그냥 옷. 그리고 이쪽도 제가 다 정리를 해놓은 짐, 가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룸투어 영상이 끝나는데요. 제가 진짜 자취를 시작하기 전부터 많이 알아보고 진짜 구매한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막 설명을 더더 해드리고 싶어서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저희 룸투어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